오늘은 이제 가속 페달을 밟고 브레이크를 밟는 연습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시트 포지션을 맞춘 다음에, 자, 브레이크 페달과 가속 페달을 밟을 때는 이렇게 내 오른쪽 다리가 항상 기준은 브레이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브레이크 페달을 전체를 밟는 게 아니라 약 3분의 1 지점, 그리고 가속 페달, 브레이크, 가속 페달, 브레이크, 이렇게 이제 발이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 이제 이렇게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가속 페달 연습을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RPM을 가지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RPM이 차마다 기준이 다 다른데 이 연습을 하는 목적은 최대한 살살 밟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반 휘발유차 2000cc, 소나타나 K5, 이렇게 SM5 같은 2000cc 승용차 이제 기준은 2000 rpm을 기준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2000 rpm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밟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차는 2000cc보다는 조금 더 높은 cc이기 때문에 이제 차마다 조금 다 특징이 있거든요. 근데 목적은 그거예요. 최대한 살살 밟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초보 운전자분들에게 가속 페달을 밟을 때 살살 밟아라, 부드럽게 밟아라 라고만 얘기를 하는데, 실제는 그 차에 따른 특징에 따른 밟기가 다 달라져야 돼요. 그래서 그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RPM을 보시면은 7000rpm까지 있잖아요. 자, 이 차는 아마 1500rpm 이하로 밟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2000cc 승용차는 2000rpm에서 맞춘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는, 발을 밟았다 뗐다 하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해요. 자, RPM을 보면서 살살 밟아 볼게요. 어때요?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정하게 유지를 하는 게 좋아요. 이 연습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일정한 속도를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동치면 안 돼요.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하면서 맞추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를 밟고 한 번 밟았을 때 최대한 살살 밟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정하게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최대한 살살 밟을수록 좋은 거예요. 많이 밟으려고 하는 연습이 아닙니다. 왜? 모든 차마다 가속 페달의 반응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정하게 유지하는 연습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브레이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연습은 정말 될 때까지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은 도로에서 급출발을 한다든지 가속 페달을 잘못 밟아가지고 차가 튀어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자, 다시 한번 가속 페달을 살짝 이 일정하게 하는 연습이 끝나면은 도로에 나갔을 때 급출발, 급가속, 잘못 밟은 실수를 한 걸 이제 실수하는 경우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자, 브레이크. 다시 한번 일정하게 유지하기. 최대한 살살 밟는 게 좋아요. 아마 이 차가 경유 차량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이, 가속 페달의 느낌이 경유 차량도 약 이 정도가 되거든요. 거의 한 1200에서 1300 정도가 경유차가 되는데 이 차는 3000cc 휘발유 차량인데 약 살살 밟게 되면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때요? 정말 미세하게 밟고 있죠. 자, 브레이크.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맞추셨을 때 항상 기준은 어디에? 브레이크에 발이 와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고 뒤축을 붙인 상태에서 뒤축이 떨어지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항상 붙어 있는 상태에서 가속 페달에 발을 밟는 거예요. 가속. 여기서는 엔진 소리가 잘 안 들릴 건데 지금 엔진 소리가 들리거든요. 이렇게 미세하게 밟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브레이크.